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과 함께하는 사순절 40일 순례자의 여정. 오늘은 사순절 33번째 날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천로역정 이야기는 그분의 능력으로 나아가십시오. 목자들과의 만남 두 번째입니다. 다음으로 그들은 경고라는 봉우리로 갔다. 목자들이 가리키는 곳을 보니 저 멀리 무덤 사이를 헤매는 사람들이 보였다. 그들은 넘어지기도 하고 서로 부딪히기도 했는데 마치 눈이 먼 자들 같았다. 목자가 말한다. 저기 보이는 계단으로 가면 절망의 거인이 사는 의심의 성까지 가게 됩니다. 저들은 한때 순례자였지만 따라야 할 좁은 길이 험해지자 편한 길을 선택했다가 그만 거인에게 눈이 뽑혀 묘지에 버려졌지요. 저들이 지금까지 무덤 사이를 헤매는 이유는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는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입니다. 목자의 말에 크리스천과 소망은 마주보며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목자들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음으로 목자를 따라간 곳에는 산 벼랑에 문이 달려 있었다. 안을 들여다보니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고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렸다. 목자가 말한다. 여기는 지옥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위선자들이 들어가는 길로 장자의 권리를 판 에서, 주님을 판 가룟유다, 복음을 비방한 알렉산더, 거짓으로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자들이 들어가는 길이지요. 그들은 순례자 행세를 하고 다니지만 아무리 멀리 가더라도 이 산에서 여정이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크리스천과 소망이 능하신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부르짖어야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그들은 네, 그리고 그 힘을 얻을 뿐 아니라 사용해야 합니다. 라고 대답했다. 마지막으로 목자들은 그들에게 천성문을 보여주기로 하고 그들을 청명이라는 높은 봉우리로 데려가 망원경을 주었다. 지금 막 지옥을 보고 온 그들은 손이 떨려 초점을 맞추기 어려웠지만 분명 영광스러운 천성문을 보았다.
이제 그들이 떠날 준비를 모두 마치자 한 목자는 그들에게 지도를 주었고 한 목자는 아첨꾼을 조심하라고 조언해 주었다. 그리고 한 목자는 마법의 땅에서 잠들지 말라고 경고해 주었고 한 목자는 평안히 가라고 작별 인사를 건네 주었다. 오늘 마음에 새길 성경 구절입니다. 잠언 21장 16절입니다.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아멘. 시편 105편 4절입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주님, 내가 선택하고 내가 가는 길이 주님이 보여주시고 주님이 가라 하신 길이 아니라 넓고 편한 길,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길이 아닌지 돌아봅니다. 유혹의 말과 시험의 길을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항상 진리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